자, 저번화, 저번화에 제가 이 귀여운 염소, 이 염소찡을 제가 구했죠. 아주 이거, 이 젖, 얘 염소한테는 젖을 얻을 수 있어. 염소 젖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유를 마실 수 있다는 거야. 얘 이름은 만식이고요. 만식이. 어, 만식이고 엄청 귀여워요. 엄청 귀엽습니다. 음, 보시면 알겠죠? 귀여워요. 그 다음 이 만식이는 이 풀을 뜯고 삽니다. 풀을 먹고 살아. 실제로 먹습니다. 어, 풀이 없으면 아마 죽겠죠? 오늘도 동물 몇 가지 더 구해, 몇 종류를 더 구해볼 거야. 그 새같이 생긴 도도새같이 생긴 애하고, 그리고 라마. 도도새같이 생긴 애한테는 아마 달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라마한테는 털, 털 얻을 수 있어. 라마를 구해야 돼, 라마. 라마를 구해서 털을 얻은 뒤에 이번에 새로 나온 갑바, 갑바도 만들어 볼 거고, 이렇게 합시다. 음. 우리 아, 우, 아빠 맞아요. 제가 마음으로 놓은 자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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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그, 아, 아, 그, 누구시지? 그 펭귄님. 그 펭귄, 그, 그 뭐였냐. 상어가 펭귄을 그렇게 좋아한대. 제가 상어한테 들었는데, 그 상어가 펭귄을 그렇게 좋아한대요. 만식아! 만식아! 내 새끼야! 내 새끼 죽었네. 왜 죽었지? 어? 독수리한테 공격도 안 받았는데, 풀도 있고, 먹을 것도 있는데. 범인은 하나. 지금 이 사악한, 저는 봤습니다. 저는 내면을 봤어요. 내면을 보니까 솔직히 타로 넣으세요. 아, 우리 이 단판을 지읍시다. 우리 만식이가 죽었습니다. 범인은 하나예요. 범인은 하나. 근데 여기 한 명밖에 없네? 그런데? 아하, 이 참, 어, 이 되게 의심스러운데 우리 만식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만식이 왜 죽었어요? 어? 우리 만식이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우리 펭귄님의 이거 괜히 이거 나한테 복수한다. 나한테 복수할 게 있나? 내가, 내가 그렇게 나쁜 짓 했습니까? 제가 <laughs> 수면 다 된 거 아니냐고? 글쎄. 이게 풀떼기를 여기다 설치해줘야 되나? 이렇게? 전부 다 설치해줘야 되나? 풀떼기를?
이게 밥을 안 먹어서 굶어 죽은 걸 수도 있어. 애가 자기 발밑에 있는 풀떼기만 먹는 거지. 그래서 배가 고픈데, 어, 배가 고픈데도 불구하고 풀떼기가 밑에 없으니까 먹지 않은 거야. 우리 만식이 이름표를요 밑에다가 딱. <laughs> 내 새끼 만식이, 만식이 돌아가셨어. 그 펭귄님, 아, 펭귄님, 우리 그 상어 미끼가 필요합니다, 펭귄님. 근데 지금 우리 병어하고 이거 뭐였냐? 병어는 있는데 좀 안타깝게 그 청어가 없네. 청어가 없어. 청어가 없는데요. 그 펭귄을 그렇게 좋아한대, 상어가. 야, 들었어, 내가. 상어한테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펭귄을 그렇게 좋아한대요. 제가 보고를 좀 구해야 되거든. 아, 우리 힘을 합쳐야겠죠. 어, 힘을 합쳐야겠지. 아, 됐다. <laughs> 이때, 이때. <laughs> 됐다. 이제 어그로만 끄시고 좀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죽을라 하면 올라가시면 돼요, 이제. 완벽해. 분량은 제가 생각할게요. 어. 완전히 이제 반대편이다. 어, 뭐야, 바뀌었어. 야, 바뀌었다. 바뀌었다. 새로 잡혔다. 저기로 가자. 아싸, 드디어 새로운 섬으로 잡혔다. 아이고, 이씨, 존나 힘드네. 아, 드디어 저 섬의 저주에서 벗어났어. 그래, 운명에 몸을 맡겼더만은 운명이 나를 떠민다. 아, 드디어 잡혔다. 와, 진짜 다른 섬으로 간다, 드디어. 와, 제발 섬이길. 라디오 타워 같은 거 나오면 진짜 라디오 타워 때리고 싶다, 진짜. 와, 드디어 탈출했다. 이 게임 이만 얼마였나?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도 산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아, 드디어. 오늘 괜찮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갈 거예요, 이거. 나 오늘 동물 기를 때까지 오늘 끝까지 달릴 거야, 나 이거. 동물 기를 때까지 나 할 겁니다. 한 마리 기를 거야, 나 꼭. 글쎄, 언제까지 해야 될까? 동물 키울 거예요. 오늘 동물을 한 마리 키울 겁니다. 두 마리 괜찮아. 한 마리. 한 마리 키워야 되지, 그래도. 한 마리 키울 거야, 한 마리는. 빌어먹을 복어. 이제 복어만 있으면은 모든 게 해결돼, 모든 게. 어, 여기 어디다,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틀어야 돼, 여기. 틀자! 틀자. 저기 있다! 아니! 아!
어, 펭귄님 가신다고요? 조, 조심히 가세요. 아유, 라디오 타워네. 헤헤헤헤헤헤. 라디오 타워야. 아, 우리 라디오 타워는 무시하죠. 무시하고 계속 앞으로 가죠, 뭐. 저거는 없는 겁니다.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 잊으세요. 이제 보일 건데, 슬슬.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제 가까워지고 있어요. <laughs> 이제 여기 빅 아일랜드가 보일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라디오 타워는 안 보일 거고, 누가 이기나 봅시다, 한번. 이 정의로운 자가 승리하나 아니면 비겁한 자가 이기나 한번 봅시다, 한번. 제가 참고로 정의로운 자예요. <clears throat> 이백 미터 앞에 라디오 타워, 빅 아일랜드가 존재합니다. 어딨냐, 근데 왜 안 보이냐? 여기 오른 왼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데? 그래, 빅 아일랜드! 역시 정의로운 자가 승리했죠. 아, 이건 뭐 안 봐도 뻔한 당상이었는데 제가 뭐 이겼네요. 어, 저는 뭐 알고 있었는데 재미가 없네. 알고 있으니까 좀. 제가 이길 줄 알고 있었거든, 나는. 야, 상어야. 뭐하니? 그만 좀 물어 뜯어라, 이놈아. 야, 내놔 그거. 됐다. 예, 제가 이겼죠. 끝났습니다. 원래 제가 이기는 거였어요. 어, 원래 제가 이기는 거였는데 제가 모른 척 해준 거지. 어, 아, <laughs> 나왔다. <laughs> 나왔다. <laughs> 나왔다. 상어도 잡았다. <laughs> 됐다. 이제 먹을 것도 충분하다. 이제 이거 미리 담수 채우고 여기 갑시다. 버리면 안 돼요, 저거. 제가 정의로운 바득이가 승리했죠. 역시 이 복어, 제발 복어 한 마리만 있으면 좋겠다. 네, 그 제발 마지막 바람까지는 아니야. 맞아. 제발 복어 한 마리만 있어다오. 정말 부탁이다. 중학생 이기니까 얘 기분 좋아요. <laughs> 기분 엄청 좋은데? 야구르지? 어? 야구르죠? 어떡하니까 내가 이겨서. 어, 내가 이겨서 어떡해요? 좀 배 좀 아프시겠네. 배 좀 아프시겠어. 이제 복어만 있으면 돼요. 복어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일단 새 대가리가 보이고요. 복어 한 마리만 뜨하니 탁 잡아서. 복어야? 뒤에 있니 설마? 없네? 복어 많을까 여기는? 설마 복어 한 마리 없겠어? 완전 다른 섬이죠 여기는. 어, 저도 처음 보는 섬이에요. 복어야! 니 그럴 줄 알았다. 니 여기 있을 줄 알았다. 내가 느낌이 그랬어. 니가 있을 줄 알았다. 어? 느낌이 싸했지 내가 뭔가. 야, 폭발성 가루 내놔. 내놔. 숨 좀 쉬어주고. 내놔. 아따, 뭐 이거는 뭐 식은 죽 먹기죠? 복어 잡았구요. 벌써 한 마리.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어딨나 복어야. 근데 복어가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아까는 왜 안 보였을까? 아까 그 섬에는 대체. 스폰이 안 되나? 한번 잡으면? 스폰 될 텐데. 안 되나? 우리 뽀고찡 한 마리 더 나오세요 빨리. 아빠가 이뻐해드릴게. 과유불급이라고? <laughs> 한 마리, 두 마리가 과유불급은 아니죠. 고작 두 마리뿐인데. 일단 목표는 뭐 달성했네요. 목표는 달성. 한 마리 잡을 수 있겠다. 도도새 잡아야지. 도도새는 아니면 라마. 라마 있으면 라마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도도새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봅시다. 뭐가 있는지. 돌아가죠. 어딘가에 또 있겠지, 복어. 이제 그만 찾으러 다닙시다. 너무 찾으러 다녔어. 무려 두 시간 동안 복어만 찾으러 다녔어. 말도 안 돼 정말. 그냥 돌아가서 빠르게 탄약을 만들고 뭐 있는 거 한 마리 잡죠. 어. 내일 면접인데 어떡하냐고요? 부담 없이 가세요. 기운 차리고 부담 없이. 어, 부담 없이. 긴장하지 말고, 뭐 말로만 하면, 이렇게 말로 하면 쉽겠지만은, 아, 그래도 그게 최고야. 긴장을 푸시고, 그분들도 사람이야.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별거 없어.
별거 아니에요. 꼰대, 아, 아, 꼰대라고 하면 좀 그렇다. 아, 저, 꼰대 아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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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맞았어, 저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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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기 싫다. 엄마, 어머니. 긴장이 너무 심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 긴장 너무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긴장 되게 예전에 심하게 해서 막 면접 당일날에는 막, 어, 설사하고 난리 났는데 이제는 안 그렇지만은, 근데 진짜 릴렉스 하는 게 최고야. 릴렉스. 긴장을 푸시고 그냥 똑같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가는 게 최고입니다. 정말. 그거밖에 해준 말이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 너무 긴장 풀어도 근데 그것도 안 좋지만은, 근데 어지간한 사람들은 다 긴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 일단 탄약, 탄약을 만듭시다. 그물총, 그물총 탄약, 포팔성 가루, 돌, 로프 네 개. 별거 아니죠? 다 있으니까. 일단 포팔성 가루, 포팔성 끈적이, 이거를 일단 넣어야 되고요. 일단 되면은 로프가 필요하죠. 로프. 로프가 우리 많아. 로프 많아 아주. 로프, 아, 잠시만, 로프가 여기 있었는데 내가 못 찾고 있는 거지 지금. 여기 있다. 돌띵이, 돌띵이도 많죠? 됐다. 포팔성 가루만 되면 된다 이제. 사순이 멧돼지, 멧돼지 같은 경우에는 못 잡습니다. 안, 그물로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아마. 라마가 있으면 근데 새로운 갑바도 만들 수 있어. 갑옷. 어, 저기 있다. <laughs> 헤헤, 야! 라마야. 야, 니 좀, 어, 뭐랄까. 길쭉길쭉하게 생겼다. 어? 어, 길쭉길쭉하게 생겼어. 니를 무려 세 시간 만에 왔네. 잡으러. 일로 와봐. 세이브. 새 조심하시고요. 대나무 조심하시고. 껑충껑충 잘 뛰-, 뛰어가죠. 딱 잡으면은 됐다. <laughs> 라마 잡았다. <laughs> 라마 잡았어. 라마, 라마 잡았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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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인가? 뭐야 얘는 뭐야? 여기 어디야? <laughs> 잡았다. 집에 가야지 이제. 이 털 벗기면 돼 이제 이분은.
썸네일 각 봐야 돼 지금. 우리 두식이 일로와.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않겠지? 두식이 두식이 겁나 크다 근데. <laughs> 두식이 두식이 겁나 커. 너무 커서 다 안 들어가 화면에. 두식이 전면 보자. 아, 두식이. 아, 근데 생각보다 귀엽진 않다. 그래서 어떻게 얻은 두식이야. 우리 두식이 털 벗겨갖고 그 갑바 만들어야 돼. 아, 가위 만들어 볼까 한번? 염소 돌아가셨습니다. 아, 댓글에 염소 어딨어요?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 <laughs> 염소 돌아가셨는데. 그분은 없어졌는데. 우리 두, 우리 만식이 없어졌는데. 당나귀라고요? 일단 어디 볼까요? 우리 가위, 털깎이, 금속 인곡, 경첩, 스크랩 다 있죠? 경첩은, 경첩은 바로, 경첩은 바로 여기 있고, 그다음 금속 인곳 여기 있고, 스크랩, 스크랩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있죠. 스크랩 두 개 하면 이 털 깎기가 딱 완성이 되죠. 이 털을 깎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깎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두식이 밥 먹어. 니 여기 밥 있다. 먹어 이거. <laughs> 울을 얻었습니다. 울. 아, 좋아요. 울을 얻었어요. 이렇게 울을 얻는 거구나. 아, 좋네. 음. 흙도 구해서 저거 풀떼기 많이 설치해줘야 되겠다. 염소처럼 또 굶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 층에 옮겨줄까? 그 생각도 해봐야 되겠다. 와, 이거, 이 한 마리 구하려고 내가 이거 세 시간 동안 노, 자, 진짜. 헛짓거리 한 거야. 미쳤네, 정말. 억지로 먹여도 뒤진다고요? 일단 세이브 좀 해주고, 어, 좀 가까이 대줄까? 아니야, 가까이 대지 맙시다. 위험해요. 염소도 잡고 싶은데 우리, 우리 보거씨가 한 마리 더 있으면 좋을 텐데. 보거씨를 내가 찾을 수, 찾을 수 있을까 과연? 어, 우리 민복이 아빠가 피자를 사왔다니까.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민복아? 어? 곱게 말할 때 쳐나올 것이지. 어야, 잠시만 민복아 기다려. 화내지 말고. 민복아, 어.
우리 민복이 인상이 좀 흠악하네, 민복아. 어, 민복이 끝났다. 어쩔 수 없어, 민복아. 아, 두 개! 폭발성 끈적이 두 개. 아, 게임 끝났죠, 벌써. 게임 끝났습니다. 아, 화살 먹인다고? <laughs> 화살 먹인다고요? 어, 세이브해야지. 야, 게임 끝났네요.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자, 이걸로. 이걸로 우리 도도새하고 우리 민식이, 어, 만식이 이 세, 민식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획할 수 있어요. 왔다 갔다 하기 겁나 귀찮네. 저기 한 개 더 만들자, 우리. 두식아, 왜 그래? 어, 두식이 왜 하나 써? 두식아? 여기, 여기 맘마 먹어, 여기. 밥 먹어. 빨리 먹으라고, 이거. 봐봐, 봐, 봐봐, 봐봐! 방금 보셨습니까, 방금? 밥을 먹지 못하고 있어. 밥을 먹지 못하고 있어. 확실해. 방금 밥 먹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고개 세웠잖아. 이게 풀떼기로 가득 채워줘야 되구나, 이거. 와, 이거 애가 밥을 먹지 못하네. 지 밑에 있지 않으면은. 자기 밑에 밥이 있으면은 밥을 먹는 거고, 없으면 밥을 먹지 못해. 굉장하죠? 굉장하죠? 눈치 보여서 그렇다고. <laughs> 이거 흙을 더 퍼와서 이거 풀떼기를 가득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밥을 먹지 못할 것 같아. 못 먹, 먹지 못하는 것 같아. 음. 뭔가 이상했지. 왜 죽었나 했네, 대체. 집을 작게 만들자고요? 두 칸짜리. 아, 잠시만. 아, 우리 두식이한테 미안하지만은 아빠가 잠시만 좀 약간 집을 개조해야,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 다 우리 두식이를 위해서야. 두식이를 위해서 제가 아빠가 좀 손을 써야 될 것 같은데 미안하다, 두식아. 집이 작아질 수 있어요. 거기 두식이 있어요. 아, 이거 이게 안 되네. 예, 딱 있어 여기. 아, 흙 하나 더 없네. 자, 그리고 한 마리 더 잡아갑시다. 자, 다음 희생양이 아니고 내 자식은 누가 될지. 우리 도도새가 있으면 도도새 잡아가고, 염소도, 염소 만, 아, 염소.
도도새. 도도새가 그래도 일 순위겠지? 우리 새야. 우리 도도새 어딨니? 도도새야. 우리 도도새. 아니, 니 새, 그 새, 니 새 말고, 니 말고. 도도새, 도도새. 염소라, 아, 도도새가 안 보인다, 근데 이 동네. 아하! 돼지도 있네? 아. 아야, 염소 잡아가야 되겠다. 도도새가 안 보이네? 위쪽에 있나? 염소랑, 아, 멧돼지랑 새랑 싸웠으면 좋겠다. 안 되겠다. 염소라도 잡아갈게요. 지금 도도새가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우리 염소는 여기, 그, 여기 있죠? <laughs> 가자! 아빠랑 같이 가자! 새가, 도도새가 안 보이니까 얘라도 잡아갈게요. 민식이. 우리 민식씨. <laughs> 민식아. 아빠가 이제 제대로 돌봐줄게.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내가. <laughs> 아빠가, 아빠가 이제 이, 이게 아닌데. 여기 딱 있어요, 민식이. 민식이가 어디 보자. 나무 벽이 아니고 울타리. 야, 들어가 여기. 자꾸 키를 헷갈린다. 난 풀밭. 어, 뭐야? 아, 여기, 아, 여기도 설치가 돼 있네, 어차피. 내가 설치를 해놓고 갔었네. <clears throat> 아, 됐다. 그 다음 흙. 흙 하나 더 있었지. 흙을 굉장히 얻기 어렵게 놨네, 흙을. 풀밭.
여기 설치가 안 돼. 아, 됐다. 아, 됐습니다. 어, 됐고요. 아, 이제, 이제 굶어, 굶어 죽지 않겠다, 이제. 플라스틱. 플라스틱. 아, 우리 동물들이 한 마리 식구가 더 늘었죠. 어, 한 마리 식구가 더 늘었어요. 한, 식, 식구 한 마리가 더 늘었어요. 얘 이름은 두식이. 얘는 민식이라고 이름 지어줘야 되겠다. 민식아, 아빠가 이름 지어줄게요. 어, 민식이. 됐다. 민식아, 아빠가 이름 지어줄게. 됐다. 민식이 들어가 다시. 아씨. 민식아 들어가야지. 아빠 말 들어야지, 민식아. 헤이. 여다지문으로 바꿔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어, 여다지문으로 바꿨죠? 여다지문으로 바꿨죠? 음. 이제 얘는 두식이, 얘는 민식이, 여기는 도도새, 여긴 도도새 구할 건데요. 여기 또 흙을 또 마련을 해줘야 된다. 흙이 없어, 이제 여기. 다시 파밍을 해야 되네. 어쩌다가 민식이로 됐습니다. 뭐라고? 만, 만식이라고요? 만식이? 만식이는 죽었다니까. 그분은 죽었어요. 만식이 잊으세요. 어, 전만식이는 이미 끝났다고. 이제 우리 민식이가 이제 새로운 만식이를 대체할 거야. 우리 만, 만식이 할 때 좀 헷갈, 미안한데요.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원래 만식이었다고? 만식이 죽었다, 죽었다니까. 도도새는 도덕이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도식이로 하자고요? 어, 그것도 괜찮네. 도식이. <laughs> 다음에는 도식이. 내일은 도식이 해야 되겠다. 도식이 구하러 내일 또 떠나야 되겠네. 야, 얘 구하는데 이, 이것들 진짜. 근데 이제 탄약 한 개 더 있으니까 그냥 도도새 잡기만 하면 돼. 어, 흙 구하고 얘 도도새 잡아서 넣기만 하면 돼요. 흙도 구하고 흙 두 개 구해서 여기 깔고 도도새 잡아서 넣고 끝이야. 그러면 다 잡은 거야. 어, 저장해야지. 저장. 저장하고 털. 털도 얻어야겠죠. 당연히. 털 얻고 양동이로 얘를 그 젖을 짜는 건가? 젖도 한번 짜볼게요. 저번에 내가 안 짰거든.
많이 모았다. 세 개 모았다 그래도. 일단 물도 미리 마셔주고. <clears throat> 털하고, 그리고 이게 양동이가 있어야 되나? 양동이? 양동이가 내가 만들 수 있던가? 어, 있었네. 스크랩하고 로프가 필요하네. 내가 양동이가 있지 않았나? 양동이가 여기 없었나? 없었구나. 스크랩하고 로프. 스크랩하고 스크랩, 스크랩. 자, 젖을 짭시다. 일단 라마한테서는 털을 구할 수 있고. 야, 이거 흙 뜯어먹어. 얘 또 상태 안 좋다. 흙 있잖아. 아, 흙이 아니고, 흙이 아니고. 잔디 뜯어먹어, 잔디. 얘가 왜 고개를 까딱까딱 하고 있지? 어, 됐다. 깜짝이야. 우유 한 통. 아, 이 염소에게서는 젖을 얻을 수 있어. 그리고 라마에게서는 울을 얻을 수 있고요. 털, 털을 얻을 수 있고. 좋습니다. 아, 됐고요. 본, 노예라고요? 아, 얘도 상태 안 좋다. 야, 이거 빨리 풀 뜯어 먹어, 풀. 죽지 말고 풀, 풀 먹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다행이다. 이거 플라스틱 이 통을 한 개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한 개는 꽉 채워놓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물 줘야 돼, 계속. 음, 저장하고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